돈이 휴지 조각이 되는데 집값이 떨어진다고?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언론사들의 기사, 이번 주 주간 부동산 시세를 보면요, 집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지표가 그렇게 모양새를 나타내거든요. 예를 들어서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를 보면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에 구십구 점 사예요. 일반적으로 백이 기준입니다. 백보다 높아서 계속 올라가면요, 기본적으로 수요자가 많다는 이야기예요. 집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예. 반대로 백보다 아래잖아요. 그러면 수요자가 줄어든다는 이야기예요. 반대로 예, 그만큼 말입니다. 집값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거든요. 구십구 점 사니까 이게 집값이 떨어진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에는 백사 점 이였는데 지금 계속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진다. 기사들은 지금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맞을까요? 글쎄요. 저는 이게 맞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통화량이라는 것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통화량을 보면 광의 통화량입니다. 이 년 안에 현금이 될 수 있는 돈을 광의 통화량 엠투라고 하는데 사천삼백칠조 오천억 원입니다. 올해만 말입니다. 올해만 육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통화량이 일 퍼센트가 늘어나면 집값은 올라간다고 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실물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뜻이거든요. 실질적으로도 보면요, 집값 전체적으로는 하락, 아, 상승폭이 좀 감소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똘똘한 한 채는 다릅니다. 똘똘한 한 채는 지금 보시면 여전히 백 위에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월 이십삼일에는 백십일 점 이로 가장 많이 올라갔었어요. 이것은 여러분, 집을 사겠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뜻이에요.
집을 사겠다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 당연하죠. 그런데 지금도 팔월 십일일 지금도 백일 점 구입니다. 떨어졌기는 떨어졌어요. 백십일 점 이에 비하면 백일 점 구니까 떨어지긴 떨어졌어요. 그렇지만 백을 넘어서 아직도 유지하는 것을 보면 이거 여러분 집값이 쉬 떨어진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공급에 대한 대책이 지금 안 나오고 있거든요. 정부는 계속 기다리는 모양새예요. 공급의 대책보다는요. 지금 주택담보대출을 전, 전체 부분에서 육억까지만 대출한다 하는 강력한 대출 규제가 시장에서 먹힌다. 지금 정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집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렇지만 여러분 결국 공급 대책이 나오지 않는다면 과연 괜찮을 건가? 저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요. 돈은 계속 풀잖아요. 예, 지금 추경을 일 차 십삼조 팔천억 불었죠. 또 이 차로 삼십일조 팔천억 불었습니다. 심지어 삼 차 추경도 예상한다고 해요. 그만큼 추경을 많이 풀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여기에다가 내년 예산 생각해 보자고요. 내년 예산. 올해 예산이 여러분 칠백삼조 삼천억 원입니다. 일, 이 차 추경까지 다 포함을 하면요. 자, 여기에서 내년 예산은 어떻게 짜질까요? 이재명 정부의 성향상 보면요. 적어도 저는 칠백오십조까지도 예상을 해봅니다. 칠백오십조까지도. 그만큼 말입니다. 내년에 써야 될 돈이 많거든요. 지금 대미 투자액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주한미군 방위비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여기에 예, 지금 국방비를 올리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제가 봐서는 칠백오십조보다 더 많아질 가능성도 커요. 이거 여러분 우리 진짜 열심히 봐야 됩니다. 과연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 집값이 떨어진다고요? 돈을 계속 풀어제끼는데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은 말입니다. 떨어지는 모양새가 나오지만 계속 돈을 풀게 되면요. 저는 결국 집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집값에 대한 상황은 진짜 어려워질 겁니다. 아마도 세수보다는요. 세수도 확장하려고 하겠죠. 예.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세수 확장하려고 예, 종부세를 올린다? 집값도 올라갑니다. 문재인 정부 때 전철을 그대로 밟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과 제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요, 돈을 계속 뿌리기 때문에 상황은 저는 좋지 않다, 이렇게 본다는 뜻입니다.